안녕하세요. 코진이 TV 네 번째 시간입니다. 그동안 며칠 안 됐지만 저희 코진이 TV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시청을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좋은 코인들 소개시켜드리는 코진이 TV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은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서 먼저 공유를 드릴게요. 자, 드디어 비트코인이 제도권 들어왔다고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선물 ETF 뉴욕 거래소 대비. 드디어 비트코인이 투자 상품으로 인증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9월달, 10월달 대비해서 5,880만원 하던 비트코인이 7,679원으로 엄청나게 뛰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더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떤 분들은 이제 이렇게 ETF 제도권이 들어왔다고 생각을 이제 다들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대감이 오히려 떨어져서 떨어진다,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비트코인이 지켜봐야 될 하나의 또 큰 코인 중에 하나가 되겠죠. 비트코인이 사실 모든 알트코인의 시세를 또 좌지우지하니까 어떻게 될지는 뭐 개인적으로는 당연히 오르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좋은 소식이에요. 굉장히 굉장히 오랫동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서 시세가 들쑥날쑥했죠. 그런데 이제 드디어 비트코인을 인정을 하는 거죠. 앞으로 갈 길은 아직도 멀죠. 그러지만 그래도 하나의 또 좋은 소식이 있어서 같이 공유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거래소 코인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할 거예요. 거래소 코인. 자, 거래소 코인이 뭐냐? 말 그대로 거래소에서, 그 거래소에서 직접 발행을 해서 진행을 하는 코인들을 얘기합니다. 자, 암호화폐 순위 볼게요. 자, 당연히 1등은 비트코인, 2등은 이더리움. 자, 3위 보겠습니다. 바이낸스 코인이라고 보이십니까? 바이낸스 코인. 지금 58만 6천원 정도 하는 가격인데, 자, 이게 바로 거래소 코인이에요. 거래소 코인. 어디 코인이냐? 당연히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서 발행을 하는 코인입니다. 자, 바이낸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역시 거래소 1위는 바이낸스죠. 전 세계에서 가장 거래가 활발한 바이낸스 사이트입니다.
자, 바이낸스 사이트 보면요. 자, BNB라고 보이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로 차트가 보이는데, 자, 차트 보이시죠? 자, 정말로 피크를 찍었을 때가 692달러입니다. 근데 지금은 약간 이제 안정화가 되면서 이렇게 490, 거의 500달러 순으로 머물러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런데 어떻죠? 자, 2021년 이전에는 자, 여기 보니까 18달러, 14달러, 18달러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정말 천 얼마짜리 코인이 뭐 기껏 해봤자 지금 사실 18달러 잡아 2만원이죠. 2만원을 잡아볼게요. 2만원짜리 코인이 거의 지금 50만원이 다 돼가는 코인이 됐습니다. 자, 거래소 코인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보통 우리가 거래를 할 때 수수료가 빠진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바이낸스 코인을 구매를 하고 나서요. 그걸로 거래를 하게 되면 수수료가 빠지거나 뭐 그렇게 됩니다. 좀 저렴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거래소에 따라서 코인으로 이자를 주거나 또 뭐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어요. 어떤 사이트는 그걸로 게임도 할 수 있고 그 게임으로 뭐 USDT를 주거나 뭐 다 거래소 코인들을 서비스로 주거나 이렇게 코인들에게 혜택을 줍니다. 그래서 웬만한 큰 거래소들은 이 거래소 코인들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거래소에서 만든 코인이다 보니까 거래소에서 조금 시세 조작을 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죠. 무조건 한다는 건 아니고, 물론 그 장치들이 다 있겠지만요. 기본적으로 다 조금씩 그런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일체 금하고 있습니다. 그게 만약에 승인이 됐다면 빗썸 코인, 업비트 코인이 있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아쉽게도 한국에는 그것을 허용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없는 거고요. 자, 그리고 자, 바이낸스 보셨고요. 그 다음에 거래소 순위 쭉 보시면 자, 쿠코인이라고 있어요. 저도 쿠코인을 하고 있거든요. 자, 쿠코인 들어가 보시면 자, 여기도 KCS라는 코인이 있어요. 쿠코인, 여기도 거래소 코인이에요. 자, 14.8달러 돼 있네요. 시장으로 들어가서 KCS 한번 볼게요. 얼마나 지금 되는지.
여기서 볼게요. 여기 암호화폐 여기서 KCS로 보겠습니다. 자, KCS 보면요. 지금 17,000원 정도 합니다. 순위 88위고요. 자, 쭉 보면요. 이것도 지금 거의 2만원 돈이죠. 근데 1,000원대였습니다. 불과 그게 오래되지도 않았어요. 1,000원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갑자기 17,000원 된 요인은, 자, 거래소가 지금 굉장히 높은 순위 안에 있죠. 거래소 순위에 벌써 4등이에요. 전 세계 거래량 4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거래소 코인 순위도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금액도 당연히 높겠죠. 자, 쿠코인에 있는 KCS는 가지고 있는 홀더들에게 이자를 줍니다. 마찬가지로 저기 게이트 IO 이런 데도 이제 거래소 전용 코인들이 있고요. 이제 큰 데는 웬만한 거래소 코인들이 다 있어요. 그러면 자, 이런 쿠코인에서 쓰는 KCS를 한번 다시 볼게요. KCS가 아까 80등이었죠. 88인데, 자, 언뜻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 이거 쿠코인에서밖에 거래 안 되는 거 아니야? 시장 보겠습니다. 자, 대부분 쿠코인에서만 거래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대신에 전부 다 그렇진 않아요. 자, 이런 좀 소규모의 거래소들이 있죠. 거래소 코인들은 대부분 그 자체 거래소 소비가 되는 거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까 저기 바이낸스 코인 다시 볼게요. 바이낸스 코인은 굉장히 많은 거래소에서 거래가 됩니다. 쿠코인에도 있어요. 그 다음에 폴로넥스도 있고요. 빗썸도 있고요. FTX라는 거래소도 있습니다. 대부분이 자체 거래소지만 이렇게 거래소 코인이 크게 성장을 하면은 자, 이렇게 다른 거래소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자, 말이 길었죠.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저는 핫빗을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핫빗은 92, 102를 왔다 갔다 하는 굉장히 작은 거래소입니다. 바이낸스나 쿠코인에 비해서는 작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제가 뭐 쿠코인에 이제 핫빗에서 어떤 뭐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얘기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지원을 좀 받았으면 좋겠네요.
제가 한국에서 이렇게 핫빗을 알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핫빗을 하는 거는 그냥 코인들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서고요. 뭐 굳이 여기서 제가 뭐 어떤 핫빗의 어떤 뭐 다른 특별한 그게 아니라서 아니에요. 예. 그냥 거래를 많이 하고 있고 우연히 핫빗인 것 뿐입니다. 예. 그리고 좀 나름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사실 얘네들은 아직도 밑바닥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좀 클 가능성이 높거든요. 뭐 둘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없어지거나 크게 상승하거나. 이왕이면 상승하는데 좀 걸고 싶고요. 예. 자, 핫빗에도 보면 거래소 코인이 있어요. 핫빗 코인이 있어요. 핫빗 코인이. 자, 핫빗 코인이 있는데, 자, 얘도 좀 상승을 하던 시점이 있고 지금 약간 안정화 단계인데 0.0516달러예요. 50원, 60원 합니다. 이것도 지금 오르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 코인을 좀 거래소 코인이라 봤을 때 아직 오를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좀 아쉬운 건 뭐냐면은 핫빗 거래소에 있는 핫빗 코인인데 아직 얘가 역할이 별로 없어요. 다른 거래소에 비해서. 그런데 이제 앞으로 이 거래소가 커지고 뭔가 활성화가 더 된다면 제 생각인데, 제가 좀 <laughs> 계속 제 생각이라는 걸 강요를 하는데, 핫빗 코인이 뭔가 여기서 다른 역할을 어떤 역할을 해주게 되면 아까 보셨죠? 바이낸스 코인, 쿠코인처럼 몇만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몇백 원, 몇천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겨우 이제 50원, 100원짜리를 갖다가 무슨 몇천 원으로 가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거래소 코인이 지금 대부분 다 높아요. 당연히 거래소가 순위가 높기 때문에 거래가 이제 거래량이 활발하기 때문에 코인이 이제 가치가 있는 건데, 지금 이것도 지금 옛날에 2021년 이전에 보면 완전히 먼지 코인이었거든요. 먼지 코인인데 지금 50원은 사실 먼지까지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50원, 60원에서 100원은 그냥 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100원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가냐 이런 좀 생각이 드는데, 장기적으로 보면은 저는 고점 충분하게 찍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거래소 코인은 이 거래소의 사이트에서 거래소 코인을 역할을 만들어주면 금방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다른 차트에서 있는 거래소 코인들의 차트를 봤을 때 아직도 한참 멀었고 아직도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 계속 오르면 좋겠어요, 저는. 예, 근데 이제 그건 제 바람일 뿐이고 이제 계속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아직 평가가 절하가 돼 있다. 자, HDB 검색을 해볼게요. 핫빗코인이에요. 핫빗코인 토큰 3207이에요, 아직. 아까 바이낸스 코인 3등하고 이럴 때 거래소 코인인데 3200등이에요. 60원이네요. 자, 여러분 이게 만약에 핫빗 거래소가 32, 42로 올라가고 그리고 그럼 당연히 시총도 높아지겠죠? 그럼 과연 이 금액이 어디까지 오를까요? 과연 어디까지 오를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죠? 한번 피크를 찍었었어요. 80원. 그리고 쭉 가다가 자, 최근에 보면 점점 다 올라가기 시작한다. 저는 80원 고점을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더 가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일단은 9월 달부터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비트코인이 올라서겠죠, 기본적으로. 예. 근데 흐름이 이제 조금 끊어지지 않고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핫빗코인. 자, 핫빗이란 거래소도 잘 모르시겠지만, 그럼 당연히 핫빗코인도 모르시겠죠. 근데 거래소 코인들을 만져보시고 가치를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조금 더 다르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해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저는 핫빗 토큰을 핫빗의 메인으로 지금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제 저는 굉장히 많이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꽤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50원대 코인이기 때문에 먼지 코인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먼지 코인만 소개를 시켜드리려 했는데 저는 이 코인은 조금 저는 예를 들어서 한 10만 원이라도 한번 투자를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당연히 이 코인이 또 100원, 200원 되게 되면 이 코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 코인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코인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컨셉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 먼지 코인, 그리고 앞으로 봤을 때 괜찮다 생각하는 코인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